Good 패스. 갑이다. 어잉?
핸들 뒤지겠네.
예? 까비.
아, 뭐, 물 있- 있었네 여기.
네, 저 저도 근데 가져왔는데 또 있던데요. <laughs>
저 어쩐지 저기 물 없더라.
어디요?
네, 두 개밖에 없었어.
아, 저기. <laughs> 이거 up인가?
이거, 이거 오버 아니네. 상대 쳤잖아.
Nice. Nice 패스. 졸았다. 아유, Good 커버. 삐뚤어져 있네. 아우, 힘들다. <laughs> Good 패스. 좋았다. 아이고.
오른쪽 윙백은 다른 사람이 보는 거야?
오른쪽 윙백을 아니요.
용병이?
제 누구지? 지후.
아, 센터백인가?
아, 용병, 용병 센터백.
아, 쓰리백이야 아직도?
예. 일 쿼터 쓰리백이었는데.
이 쿼터 쓰리백이야.
예, 계속 쓰리백 할 것 같아요, 아마. 까비. 왜 이렇게 삐뚤어져 있어, 이거.
그래도 돼.
아, 저...
아, 좋았는데.
까비다.
스텝 좋았는데.
누가 쳤어요?
준열, 태원, 준열.
아, 준열이가 쳤구나.
잘, 진짜 잘 내줬는데 준열이가 똥킥 찼네. 못 듣겠지?
듣죠?
아, 자기가 못 넣은 거 안 볼 거야. 아쉬움도 없었잖아, 형. 아쉬움도 없어.
Good. 아, 이건 아씨. 아유,
근데 오 맞지 않아?
못 봤어요, 저.
나, 나는 오브로 봤는데? 그 뭐냐, 지우가 오비 아니고 준엽이는 오비였나?
뭐지?
아, 근데 개지겠네.
굉장히 마음에 안 드네, 지금 이거.
아이콘 매치 보러 간 사람 있나?
없을걸요? 형 가요?
아, 친구가 와이프랑 가기로 했는데 간호사라 근무 잡혔다고 일 등석인데 같이 가자 해가지고.
어, 쉣. 개지리는데 개꿀이죠?
근데 개 비싸. 이십, 이십일만 원이야.
그건 맞아요. 비싸긴, 일 등석이면 더 비싸긴.
아, 근데 이거 보러 가는 게 맞나? 사실 좀 의문이긴 한데 마침 쉬는 날이라. 십사 일 일요일.
돌전드는 없던데.
돌전도 못 나가지.
돌전드. 피시책.
피지책이 거기 끌 라인업이 아니던데?
아, 그렇긴 해요. <laughs>
홈매치나 놀러 가. 형, 형 빨리 대가리 박아. 형도 되게 젊어 보이는데.
젊은 것 같아요.
피지컬은 걔 뒤지던데.
피지컬이 지려요, <laughs> 진짜. Good, 양성모. 와! 좋았다. 밀었다. 나이스 컷.
아이고.
나이스. 아유, 아유, 가비. 좋은데?
준열이 또 벌어졌다. <laughs> 경기에서 제외됐어 지금.
<coughs> Two. 와, 좋았다, 까비. 아, 좋았다. <coughs> Nice. Good cut. 아, 없다, 없어.
아유.
아, 너무 늦었어. 좋았다. 좋았다, 이거.
준열 창희! 창희 줘.
나이스. <laughs> 아, 이걸 창이 안 주네. 김창희 표정 봐라.
창희가 창희가 골랐다 이거는.
얘 봐라. 얘 봐라, 얘 봐라. 와.
근데 준열이, 준열이 아이소 안 줘도 되지 않아? 이럴 때?
준열이.
방금 투톱처럼 서 있었으면 준열이가 골랐을 것 같은데.
그쵸?
심심할 것 같은데. 승희 있던데? 승희가 나.
<laughs> 저희 물 여기 네 개인데. <laughs> 네, 네 명에 네 개.
이상하다 이상하다. 어, 물 없겠지 하고 한 명씩 가져온 거죠.
<laughs> 우리 이따 갈 때 챙겨가야 돼, 하나 빼고.
다음 사람도 아마 물 가져올 거야.
다 또 갖고 올 거예요. <laughs> 어쩐지 물이 좀 부족하더라, 저기.
저 하나 있을 텐데 아마.
Good touch다. Good touch.
안돼 창희야. 안, 안 들이대서 가만히 있어.
아이고, 이거.
어, 여보세요?
좋아. 바꿔해, 바꿔해, 바꿔해. Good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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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와, 와. 아.
헐, 뒤에 골 넣었어.
밟아. 아, 까비.
어. 나이스.
아, 너무 좋은데 이거?
아, 나이스 유.
아, 좋았다. 잘, 잘 갔다.
아, 이거 롱킥 한번 때려주면 좋은데 준열이.
그거를 어, 더 없잖아. 철거하면 이제 가야 돼.
한 번에. 오케이.
어, 용병 너무 좋은데?
좋다.
아, 용병이.
준열 안쪽 들어가. 준열 벌리지 말고. 너무 멀어. 미. 아이고. 준열 up이야 up. 너무 멀어.
아, 그리고 걸레바지 확실히 하면 걸레바지 많이 비싸. 많이 못 내가 보기에는 이미 이것도 하긴 하는데 그거는 다 다들 다 얘기했어. 킬러 형님도 도배 아마 도배 도배 되게 나 킬러 말고 킬러 킬러 말 거야. 근데 이제 걸레바지
아, 너무 오래 걸렸다. 준열, 아이, <laughs> 준열. 준엽 가, 준엽 가, 니가 가, 니가 가.
바닥 너 바닥 뭐 할 거야?
반대, 반대.
근데 이거 만약에
아이고, 오빈 같은데.
아니 그러니까 그, 그 강화 강, 강화가
풀렸으니까.
그럼 근데 그거 그럼 지금 바닥 못 이겨. 바닥 다 들어가려면 한국은 난방 이런 것 때문에 외국 바닥 아래 다 썩을 수도 있기 때문에 다 철거 안 돼. 어, 빨리 벽방 치면 안 돼. 아마 벽방 치면 안 될걸? 난 나도 바닥 잘 모르는데 아마 내가 알기로
골 넣었나 이번 쿼터?
아까 어 그 고양하는 그러니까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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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아이러니한 게 뭐 안 하려고 하는데 고양해야 되고 그 피해도 조심스럽게 하다 보니까
준엽이. 맞네, 맞네. 주고 가, 미드 주고 가.
그러니까 이게 이 어 그러니까 이 이거 이거 나가면 안 돼. 너 방송을 안 해가지고 나 이거 다 쏟아부어. 존나 근데 방송하는 존나 힘든 거야. 왜냐면 존나 부스팅하면서 안 들어가는 거 세 시간 하고 시간에 못 철거.
안 다치게 하자.
저 지금 있어요. 검은색 모자 쓰고. 요즘 사람들이 하는 거
네.
내가 받았는데
갑.
그 그런 거 따라오는 게 많아.
나이스, 좋다. 아이고.
그 그런 것도 있는데 조금 그 그 백화점 가면 이렇게 벽치기 말리고 말아가지고 그게 제일 싸고 근데 그게 이제 네가 계속 막 이런 거 하고 내가 따로 바르고 그러면 이제 문제는 이제 니는 기준 여기서 계속 바를 거 아니야.
말
그럼 이제 조금 동그리로 이제 동그리 한마디로 이제 콘크리트로 벽 뛰는 거 그리고 팔불 저거를 몰라 요즘에. 근데 이게 지금 인터뷰 하려면 네가 슈퍼 많잖아. 이 결과물 보고 내가 하면서 느낀 거는 제일 베스트는 두 개가 진짜 따라갈 수 없어.
문제 잘한 거야. 아, 문제 잘한 거야.
좋은데? 좋은데? 와, 파울이다.
거기 아니야?
개지렸다. 아이고, 이거.
야말도? 야!
와, 이거 뭐야, 씨.
개지려.
야, 이거 뭐야. 야, 걔 말도 안 되게 쳤다, 이거. <laughs>
궤적 자체가
김준영이 슛을 개못 쳐. 김준영이 슛을 개못 쳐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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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슛을 개못 쳐.
수비 수비 못한다.
아, 아니, 슛을.
야, 슛.
<laughs> 너 찼냐?
아, 준영이 형이 나 하나 쳤는데 하나 차다 미끄러졌잖아.
아, 찼어? <laughs> 아, 맞네.
형 슛 개못한대.
<laughs> 김준영이랑.
감독 감독 지시 무시해야겠다.
<laughs> 아, 이, 이 회.
지시 불이행. 어?
이 회.
골 나면 리셋이야 근데.
없어. 아, 골 넣으면?
골 나면 리셋.
나- 나도 모르겠다.
옛날에 그 뭐지? 어디서 했더라?
야, 근데 넣으면 리셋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그 어디지? 어디서 했을 때 윤서가 나보고 슛 두 번만 차라 했는데 골 나면 리셋이라 했을 거야.
아, 진짜? 그거 리셋이 맞아?
아, 리셋 맞지?
어, 파울이야, 이거? 까비.
그러니까 밥 내리지. 밥 내리면 티비가 이렇게 딱 들어가니까 벽에
딱
거지. 그러면 이제 그런 프로 실제
아 맞아요 그거. 근데 그거 보알레가 너무 잘 채워줬어.
오이.
동문아 잘해줬어.
<laughs> 맞아.
근데 야, 너네 그냥 그렇게 맞잖아?
오이.
일단 누워. 전 던졌잖아요. 아, 우리 절대 한번 때리지 마. 다른 형상으로 해야 돼.
진짜 그거 보, 보복 안 해야 되는데.
그냥 보복해가지고
안 했으면 천만 원 뜯어.
진짜. 그냥 거기서 눕 거기서 눕고 실려 갔으면 됐어요. <laughs> 실려.
천만 원 뜯어.
진짜. 그거는 축구 세, 축구장에서 파, 그게 아니라 그냥 일반 폭행이어서.
근데 근데 너한테 오백만 준다는 거야?
<laughs> 일반 폭행이어서.
무조건
아, 저 그래서 내가 진짜 똑같은 거야.
난 진짜 그러면 자해해서라 피라도 된다. 진짜 혼자 누워서 자해한다.
그거 맞았으면 존나 행복했을 거야.
전치 사 주라던데. 야, 야.
아, 사 주 짧다.
사 주밖에 안 되는데 보복까지 해서
보복한 게 진짜 아깝다.
어 보복.
그거 진짜 돈 개 뜯을 수 있는데.
근데 달려가서 명치 때렸구만.
어, 명치 여, 여기 옆구리.
나였으면 바로 그냥 우- 거기서 울었어 나.
난 진짜 경기 끝날 때까지 누워있을 수 있는데.
나 경기 중단시킬 수도 있어.
아, 왜 집중력 흐트러지냐.
말이 없어 지금.
뭐야 갑자기. 뭐야, 끝났어?
그래서 그래서 어쩔 수가 없어. 그건. 그래서 이제 그걸 따로 하려면 돈이 아마 더 들 수도 있고 아니면.
원영이 형, 원영이 형! 사 분, 사 분! 사 분 남았어. 내가 말해줄게. 내가 말해줄게.
들고 갈 들고 갈게.
근데 그러면 이제
하나해, 하나해!
들고 갈게.
하나해!
그게 다 그거 하려면 다 합할 수가 없어 그냥. 왜냐면 이게 게 인증 때문에
업이야, 준혁 업이야!
하려면 하려면 할 수 있겠지. 안 되는 건 없지 당연히. 당연히 안 되는 건 없는데 안 되는 건 없는데 집이 더러워지니까 이게 너네 너네가 이제 집을 그 거실 쪽을 다 빼주거나 그러기 시작했는데 당연히 지금 돈이 별로 없으니까 이제 나중에 하려면 어쩔 수 없어.
좋았다.
그렇게 이 분만 해도 되겠는데 난.
그걸 그것도 알아봐야 되고 인테리어 따로 알아봐주고 될 것 같고 너네 사람이 할 수 안 되는 거 없어 사실.
가봐! 나이스.
그냥
아이고, 까비.
효율적인 것 같다 그거밖에 안 되고 안 되는 거 없지 사실.
아, 이거 뭐야, 씨.
돈, 돈 되면 다.
진짜.
근데 이제 급하면 근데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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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공사 언제부터 해야 돼? 그걸 진짜
아, 조끼 족같네.
그 근데 삼, 사 주 안이면 쓰리디 도면 근데 네 업체 어디 간다고 쓰리디 도면을 못 구한다면 최소 일주일 걸리는 거야. 공사도 아니 그러니까 실청 실청 디자인해갖고 도면 뽑고 디자인 뽑고 정하려면 좀 걸린단 말이야. 그러면 근데 현장에서 가는 게 바뀌어. 아니, 아니, 아니 그냥 현장 당일에도 그냥 바뀌는 게 인테리어야. 가서 가서 한
원영이 형! 끝!
백, 이백 해놓으면